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그러나 내가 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감사와 기쁨의 소식들이 함께 나누어지고, 아, 주님이 내 삶 속에 이런 일들을 이뤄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기쁨의 고백들이 우리 안에 풍성하고 또 우리가 그런 고백으로 살아가면 참 행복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여러분 믿음으로 아멘이라고 대답하셨지만 정작 돌아보면요, 우리의 정말 정직한 고백은 내 지난 한 주간의 삶 속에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시간들 속에 어떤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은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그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으로도 족하고 또 하나님께 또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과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문제나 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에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겠지만 또 많은 경우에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이 있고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경험하게 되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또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실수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절망과 실망으로 끌고 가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이 어려운 세상적인 환경과 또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때에 라고 시작합니다. 그때에. 그때가 언제일까요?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마태복음 26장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라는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기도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제자들과 성만찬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러 가신 그 자리, 그 상황, 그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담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로 비유를 들자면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은혜 가운데 무엇인가를 결단하고 헌신하고 작정기도하고 주님 앞에 어떤 부흥회나 수련회에 참여하여서 은혜를 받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으로 뭔가 이제 이루어지겠다라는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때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기도를 하고 내가 하나님과 어떤 깊은 교제 시간을 나눈 뒤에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으면 하는 기대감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일정 기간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고 제가 일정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말씀으로 교제를 했는데 주님, 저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일으켜 주세요. 주님 베푸시는 능력과 하나님 허락하시는 부흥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과 기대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기념하면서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함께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이야기를 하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 가운데 주님과 그 최후의 만찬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러 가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우리는 그 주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야, 이제는 좀 잘 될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내가 너에게 능력을 부어줄 테니까, 내가 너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셔도 우리가 그 말씀에 위로를 얻고 힘을 얻을까 말까 하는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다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렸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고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 그 장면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찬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는 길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제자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속에서 주님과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감사하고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가지만 결국은 주님 앞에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씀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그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나의 연약함 가운데, 나의 죄악 가운데, 나의 실패 가운데 우리의 육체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요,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는 일밖에 없어요. 우리의 육체의 소욕으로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과 삶의 어려움들을 반응할 때 우리는 어떤 모습들을 나타냅니까? 우리는 그 일 가운데 그것을 부정하고요, 또 그 마음 가운데 우리가 교만해져요. 우리 이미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수님 다 떠나가도 저는 주님 떠나지 않을 겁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목숨이라도 버리겠습니다. 자기가 그럴 수 있는 존재로 착각하고 교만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부정해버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앞에 다 도망하여서 흩어져 버렸어요. 베드로 역시도 대제사장의 뜰 앞에서 사람들과 모였을 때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자 자신을 감추죠. 자신을 감추면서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는요, 자신이 예수님을 팔아놓고 그 자신이 지은 죄악 가운데 그 일을 자기가 해결하고 자기가 그것을 감당하려고 한 선택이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아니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그 죄악 가운데 내가 내 힘으로 내 육체의 방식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면 그 앞에 합리화하고 원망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안쓰럽게 여기셔서 하와를 창조하셔서 함께 그 삶을 이뤄가도록 하셨잖아요. 그런데 선악과 따먹고 나서 아담이 하나님께 이야기한, 변명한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내게 그 나무 열매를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변명하잖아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 그랬으면 안 먹으면 되고, 먹었으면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면 되는데, 그 하나님의 책망 앞에 나는 잘못한 게 없고요, 하나님 왜 저 여자를 나한테 주셔서 나를 이런 유혹에 빠지게 하세요? 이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여자가 나를 유혹한 것이고요. 그리고 그 여자를 주신 하나님 책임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합리화하는 모습을 보이죠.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동거동락했던 제자들의 모습이고요. 때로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모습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삶 속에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의 부르심과 사명 가운데 때로는 주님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버리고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사명보다는 내 마음과 내 생각에 내 감정에 내 육체의 소욕에 이끌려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인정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속에 우리의 그 연약함, 정직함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자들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성찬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육체의 소욕으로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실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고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면 날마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그런 연약함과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그것이 갑자기 내가 예상하지 못했는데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배신하고 내가 이런 어려움에 곤란한 상황에 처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기록된 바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스가랴 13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너희들이 나를 배신할 거야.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릴 거야. 하지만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록된 일이고 그 기록된 말씀 가운데 너희가 그 일을 행할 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주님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배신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이미 그 모든 제자들의 배신과 제자들의 그런 연약함도 알고 계시고 그 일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일을 알지 못하고 또 우리의 무지함과 연약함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우리의 죄악과 실패 가운데 당황하게 돼요. 놀라게 됩니다.
절망하게 돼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든 것을 헤아리시고 우리의 그 모든 상황들을 다 아시고 그것마저도 사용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앞에 있는 우리의 환경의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 또 나의 실패와 나의 연약함 가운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그 배신에 대해서 이미 그것이 기록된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 제자들의 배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는 일들 가운데 예수님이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도 제자들에게 일깨워 주세요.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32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갈릴리로 가셨어요. 갈릴리에 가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버렸던 그 제자들과 다시 만나주시고 그들 가운데 사명을 회복하시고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공생애의 삶을 함께 살았던 제자들의 모습보다 훨씬 더 변화되고 성숙한 모습으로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제자들의 삶으로 주님께서 회복해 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내가 주님 앞에 충성하고 내가 주님 앞에 자격을 갖추고 내가 주님 앞에 무엇인가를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복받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의 부족함에도 우리의 실패에도 우리의 절망에도 우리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이미 헤아리시고 헤아리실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회복하시며 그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경험하는 것임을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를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도저히 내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해요. 그리고 그 어려움들 속에서 나의 한계와 연약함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가 도저히 이 일을 해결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고 넘어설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 가운데 우리의 육체의 소욕으로 반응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그 일 가운데 부정하게 되고요, 우리 스스로를 감추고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의 모습을 가식적으로 나타내며 도망하거나 은폐하거나 때로는 무모한 책임으로 엉뚱한 결정을 하기도 하고요, 합리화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죄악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연약함, 우리의 한계를 주님 앞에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능력과 은혜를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왜 도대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너희 오늘 밤 다 나를 버릴 거니까 너희가 정신을 차리고 버리지 않도록 주의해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을까요? 만약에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수 있었다라면 예수님께서 굳이 그 말씀을 하실 이유도 없었겠죠. 아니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반드시 이루셔야 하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려야 되니까 너희는 그런 악역을 맡아서 그 일을 꼭 이뤄야 한다라고 그 일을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너희가 나를 버릴 것이지만, 너희가 넘어질 것이지만, 너희가 실패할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뤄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고 너희의 삶을 통하여 주의 복음과 영광을 나타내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연약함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항상 고백하잖아요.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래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대요. 그러면 우리 보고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내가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을 닮아가려고 애쓰고 힘써도 우리는 결코 온전히 주님을 닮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은 왜 우리에게 그것을 자꾸 이야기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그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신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 그 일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현실과 문제 가운데 낙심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 자책하고 후회하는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그 연약함과 나의 인생의 절망 속에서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 일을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가룟 유다와 같이 스스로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 속에서 주님을 바라볼 때, 나의 실패 가운데 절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때, 나의 힘과 능력을 뛰어넘어 이 모든 것들을 아시고 통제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 때문에 우리는 소망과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또 우리의 실패와 연약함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대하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우리 임마누엘 선교교회에서 사역을 한 것이 벌써 3년 반이 지났어요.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요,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을 보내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또 많은 분들이 또 교회를 떠나가셨어요. 아마 제가 어느 순간 이제 세는 것을 포기를 했는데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한 2배 정도 되는 숫자가 우리 교회를 오셨다가 또 그만큼 또 교회를 떠나가셨어요. 담임 목사로서 그런 상황들 가운데 참 많이 상처가 되고 또 지치기도 하고 낙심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를 드나들고 또 오시는 분들이 있고 떠나가시는 분들이 있을 때 떠나가실 때 그냥 떠나지 않으세요. 항상 이제 뭔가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교회에 대해서 또 목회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만과 불평들을 이야기하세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개인적으로 굉장히 낙심되고 또 절망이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교회에 오셔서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다고, 한국의 대형교회 유명한 목사님 설교 들을 거 없다고, 우리 목사님 설교가 최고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떠날 때는 설교가 또 들을 게 없다라고 얘기하고 떠나세요. 아무튼 이런저런 많은 평가와 판단들을 듣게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저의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지는 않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그것이 저의 마음을 올가매거나 저를 지치거나 낙심하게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사실 배울 게 많이 있거든요. 어떤 이야기들은 이해가지 않고 동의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또 어떤 부분들은 또 저를 돌아보게 하고 우리 공동체를 돌아보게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지난 3년 반의 시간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저를 많이 성장시키셨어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교회도 그 시간 동안에 주님을 닮아가는 일들 가운데 조금씩 자라가고 성장하고 변화되고 있다고 믿습니다.
또 어떤 상황 속에서는요, 제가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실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고 또 교제를 하면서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저도 다르지 않아요. 저도 똑같아요. 집사님이 고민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고민하시는 그 맥락 속에서 저도 똑같이 갈등하고요. 저도 똑같이 고민하고 때로는 저도 똑같이 원망하고 저도 똑같이 남 탓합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상황 속에서 무엇을 발견하냐면 저의 연약함을 발견해요. 저의 죄인됨을 발견해요. 어느 순간 나는 잘하고 있고 나는 무엇인가를 잘 이뤄가고 있다고 착각하고 그 교만함 속에서 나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갈등의 시간들을 통해서 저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 앞에 부정하고 교만하고 원망하고 남 탓했던 그 모습들을 깨닫게 하시고 저의 그런 연약함들을 발견하시기 때문에 결코 그분들을 원망하거나 그분들 때문에 상처 받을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제 입술 가운데 고백되는 저의 고백은 무엇이냐면요. 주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군요. 그것이 저의 진실된 주님 앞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이 은혜입니까? 내가 이 제자들과 같이 주님을 떠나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이 인정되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 인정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때로는 그 모습 속에서 나의 실수를 정직하게 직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그런 갈등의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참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저야 목사니까 뭐 그런 일들 감당하고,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앞에서 일하는 사람은요, 열심히 충성하고 욕먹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욕먹고 비난받고 또 억울한 상황들이 저에게만 경험되면 뭐 감사한데 그게 다른 분들에게 또 경험되어지는 것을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마트 가서 세일할 때 물건 살 때만 1+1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를 향한 비판과 비난도 1+1이 있어요. 항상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이 얘기해요. 목사가 교회가 이야기하면서 꼭 한 명씩 이렇게 걸고 넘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 상황 속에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행여나 그 일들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상처받고 또 낙심하면 어쩔까 하는 염려와 근심이 될 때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여나 여러분이 그런 판단과 또 그런 이야기들의 주인공이 된다 할지라도 때로는 그 문제 속에서 내가 부인할 수 없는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이, 나의 실수가 인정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낙심하지 아니하고 주님 바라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너나 나나 주님 앞에 온전한 자가 없어요. 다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조금 더, 한 걸음 더 주님 닮아가고 주님 앞에 서도록 애쓰고 힘쓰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성장시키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이유예요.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고 성찬을 할 텐데요. 왜 우리가 성찬을 합니까? 왜 나의 몸과 나의 살이 있고 나의 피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우리가 마셔야 합니까? 우리는 나의 살과 피로 온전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주님 앞에 아무도 온전히 설 수 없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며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성찬을 맞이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의 죄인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역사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전 국가대표 축구 선수가 유소년 아이들을 하면서 그 아이들을 격려하는 영상을 봤는데, 저는 그 축구 선수가 아이들에게 격려했던 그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한참 자라는 아이들, 축구 선수들을 가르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으십니까? 야, 너 열심히 해서 손흥민 선수 같은 훌륭한 선수가 돼야지. 너 그렇게 해서 축구 뭐 제대로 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얘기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선수가 그 축구하는 아이들, 유소년 아이들을 놓고 한 첫 마디가 뭐였냐면 즐겁게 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즐겁게 해. 사실 우리의 신앙은요, 즐거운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연약함이 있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나의 만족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길을 가든 어떤 상황 속에서든 주님과 동행하는 그 자리가, 그 모습이 즐거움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 선수가 또 아이들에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열심히 하고 모르는 건 물어보고 지금 실수해도 돼.
지금 완벽한 걸 바라는 건 아니야. 하지만 그냥 잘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언젠간 너희가 프로가 되고 또 좋은 선수가 됐을 때 좀 더 나은 모습이었으면 하는 바람이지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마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동일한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뭔가 내가 무엇을 이뤄가고 무엇인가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아름다운 것들을 드려서 주님 앞에 복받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 스스로 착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성경은 끊임없이 인간이 얼마나 완악하고 얼마나 실수하고 부족한 존재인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주님과 함께 만찬을 이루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말씀하신 그 이야기에 부정할 수 없는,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처럼 우리는 온전한 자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우리의 실수도 우리의 부족도 하나님께서 다 그 일 가운데 계획하시고 그 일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금 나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분별하여 하루하루 삶의 순간순간 그 모습을 닮아가고 그 모습을 따라가려고 애쓰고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와 성장과 부흥과 변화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완벽하지 않아도 온전하지 않아도 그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고 대비하시는 주님께서 그러나 내가 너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너의 삶 가운데 역사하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복되고 아름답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늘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죠. 나의 부족함 속에서 그것을 핑계하거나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부족하고 인정하고 내가 지금 실수하고 내가 지금 넘어지더라도 나의 능력이 부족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은혜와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